완전히 혼자 읽어야겠다. 근데 민간님이 보내신 선물이네.
연두쿤 앵간하면 칼로 하자.
혼자 보려고, 혼자 볼 거야.
나 그러다가 베어서 응급실 간 적 있어.
아니야, 이런 거는 앞단만 읽어보고. 아, 이거 빵떡 어떡해. 이거 흑백 빵떡이야, 흑백 빵떡. 혼자 봐야지.
연두님 여기서 칼로 때리셔야 합니다.
어, 뭐야? <laughs> 어머나, 세상에. <laughs> 저는 받았다. 야,
동생이나 엄마 보고 얘만 살짝 칼로 그어달라고 해라.
이걸 현실 도네를 하네. 야, 아이고, 본인 등판 어쩔 수 없네요. 야, 진짜 벽돌 나왔. 초코 스펀지라고 얘기해도 제발.
닉 보여줘놓고 편지도 읽을 연두입니다. 공개 쳐는 형.
알았어, 편지는 안 읽어줄게. 이거 뭐야? 읽어야겠어, 안 읽어야겠어 지금? 와, 진짜 부채야. 잠깐만.
너희 낯설다.
와, 잠깐만. 이거 어떻게 펴? 나, 그 서순. 어떻게 피지? 이렇게. 우와! 이야! 아, 뭔가 조금 있어 보였어? 뭐라고 적혀있지? 와, 난을 그렸, 여기 난 맞아요. 기다려봐. 내가 이거 다 뒤질게. 아, 운이 언니.
고샤인 피버 타임이다.
아, 진짜.
저는 피곤해도 방송 열심히 하는 모습에 감동받았습니다.
그만해. 아,
편지 보내긴 쑥스럽고 간간히 도네로 응원하겠습니다.
잠깐만. 아, 왜 계속 울려?
오늘 선물에 저도 마음이 따뜻해지네요.
아니, 하지 마. 나 괜찮아. 아, 나 계속 웃으려 했는데 왜 그래? 아니, 나 계속 웃으려 했는데 왜. 짜증나.
녹즙단 출동하실 시간입니다.
아.